안녕하세요. 고객에게 청소가 아닌 감동을 선사하는 해드리오 홈케어 대표 도현창입니다. 지난주에 제가 아는 동생에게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. 근데 동생은 이제 어떠한 컨텐츠를 보고 이제 제가 이쪽 홈케어 쪽 일을 하는 걸 알고 저한테 이제 홈케어 쪽 일을 배워서 창업을 하고 싶다고 그렇게 연락을 받았어요. 그런데 보통 많은 분들이 소자본으로 창업을 할 수 있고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이 청소업계에 들어오시고는 하는데요. 저도 얼마 전까지 1인 창업으로 홈케어 시장 일을 했습니다. 혼자서 현장 다니고 마케팅도 내가 하고, 현장 갔다 와서는 예를 들어서 청소기 청소부터 해서 청소기를 또 청소를 해줘야 돼요. 청소부터 또 그거 끝나면은 마케팅, 블로그, 당근, 숨고, 크몽, 정말 여러 가지 마케팅도 저 혼자 해야 되고, 또 현장 나가서 일도 제가 해야 되고, 그럼 새벽부터 일어나서 새벽까지 거의 일만 했습니다. 일만 하면서 그렇게 했는데, 저도 물론 초보 창업자였죠. 초보 창업자였는데 전 그나마 마케팅을 할 줄 알았어요. 제가 전업이 마케팅 쪽이었습니다. 그런데도 이 바닥에서 월 매출 1인 창업 기준 월 매출 500을 찍는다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. 물론 저보다 일찍 창업해서 더 많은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은 혼자서도 그 이상 500 이상 벌 수 있겠죠. 하지만 1인 창업 기준으로는 모르겠어요. 제가 체력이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월 500 벌기도 힘들었어요. 그래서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. 그래서 제 동생이 이제 저에게 그 청소 기술을 배워서 이 청소업에 들어와서 창업을 하고 싶다고 하는데 이제 제가 오늘 동생을 불렀습니다. 그래서 좀 이따가 잠시 후에 동생이 올 건데요. 동생이 오면 지금 현 시점에 이 청소 시장의 현실과 그리고 여러 컨텐츠에 나오지 않는 뒷담화? 그래도 그 동생이 창업을 하고 싶다고 하면 소자본 창업으로 준비하는 과정과 또 성장하는 과정을 제가 낱낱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럼.